안녕하세요. 저희는 국제청년센터 부산지부 영상팀입니다. 국제청년센터는 국제청년의 나눔과 교류, 인권을 위한 국제 엔지오로 국내 서울, 부산뿐만 아니라 북경, 상하이, 홍콩 등 세계 각지에서 유학생, 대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국제청년센터의 주요 사업을 직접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단체의 모토가 Love the Difference, 말 그대로 차이를 사랑하라는 뜻인데요. 유학생들의 고충과 어려움을 대변하고 차별 없는 사회를 만들고자 저희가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중 저희 부산지부 영상팀에서는 국내 외국인 유학생이나 소수자분들, 또 외국에서 유학생이나 소수자로서 차별을 당하거나 어려움을 겪었던 분들의 이야기를 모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가 삼월 동안 유학생분들과 소수자분들, 또 외국인분들의 고충이나 고민 등 다양한 사연을 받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을 시작으로 앞으로 네 차례 더 사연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앞으로 저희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 베스트 사연을 투표해서 작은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청취자분들도 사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과 공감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첫 번째 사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분을 저희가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소개해 주실 사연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릴 사연은 제가 캐나다 밴쿠버에 유학을 갔을 때 현지인들에게 차별받은 사례입니다.
그렇군요. 어떤 상황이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제가 캐나다 밴쿠버에 유학을 간 지 이틀째 되던 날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십이월 삼십일일 밤이었고 저는 밴쿠버의 지리를 아직 잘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구글 지도를 보면서 다운타운을 걸어다니고 있었습니다. 현재 위치를 보고자 길에 잠깐 서서 지도를 보고 있던 순간 온몸에서 커피향이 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 머리부터 발끝까지 커피에 젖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신경조차 쓰지 않았던 제 앞에서 걸어오고 있던 백인 남성이 손에 들고 있던 아이스 커피를 저에게 뿌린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커피에 흠뻑 젖었음과 컵 안에 모든 커피를 뿌렸음을 확인한 뒤 길에다 빈 컵을 버리고 유유히 떠났습니다. 자정에 새해를 기념하기 위해 힘껏 꾸몄던 그날은 그 순간부터 완전히 망가져버렸고 다운타운에 반짝반짝 빛나 보이던 간판의 불빛들도 더 이상 예뻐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하루 종일 울고 다음부터 표적이 되지 않도록 행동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 도시에 익숙한 사람인 척 하기 위해서 길을 걸을 땐 스마트폰 지도를 절대 보지 않았으며 빠른 걸음으로 걸어 다녔습니다. 그 때문에 일주일도 안 돼서 밴쿠버 다운타운의 지리를 모두 익혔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에 상황들은 좀 어땠나요? 그래도 연말이고 다운타운이면 사람들이 좀 많았을 텐데 주변에서 좀 말리고 그런 건 없었나요?
원래 다운타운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었긴 한데 하필 그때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 사람도 그런 순간을 노리고 그렇게 행동한 것 같아요.
낯선 곳에서 그것도 도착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서 그런 일을 겪으셨다니 정말 불쾌하고 난감했겠어요.
불쾌도 맞지만 정말 타지에서 혼자 있는데 그런 일을 겪으니까 정말 비참하고 속상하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좀 마음을 독하게 먹고 잘 지낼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기도 해요.
그러면 그날 이후에는 좀 어떠셨나요? 유학생활 잘 적응하셨는지 아니면 또 다른 그런 일이 있었는지.
어, 아무래도 국적이 다른 게 조금 티가 나긴 하는지 가끔 사소한 차별 같은 건 있었는데 뭐 오늘 말씀드린 사연처럼 큰 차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도 잘 뭐 사귀고 무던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
그 외에 큰 사건 없었다고 하니 정말 다행이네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시아 사람들을 혐오하는 사회적 분위기가 더욱 심해졌다고 합니다. Black Lives Matter라고 하며 흑인들의 인권을 외치는 것뿐만 아니라 Stop Asian Hate라고 하면서 아시안 혐오를 맞서는 목소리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혹시 외국에서 인종차별을 직접 겪은 사람으로서 혹시나 다른 나라에서 또 비슷하게 인종차별이나 또 이런 곤란한 상황에 처해지는 또래의 대학생이나 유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나 충고 말씀 있을까요?
네, 저는 인종차별을 당하는 것에 익숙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인종차별을 가하는 사람들에게 욕설을 하거나 싸움을 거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능하다면 인종차별을 가하는 사람에게 이성적으로 말을 걸거나 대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 행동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바로 잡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같은 학교를 다니던 멕시코 친구가 자기가 웃을 때 아시안 사람 같다면서 눈을 쫙 찢는 모습을 보여주었을 때 그 친구에게 조심스럽게 그건 인종차별적인 표현이라고 알려준 적이 있습니다. 또 페이스북과 같은 유학생 커뮤니티에 인종차별을 당한 이야기를 풀어놓으면 기자분들이 보시고 지역신문에 올리시는 경우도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종차별은 잘못된 것이라는 인식을 널리 퍼뜨리는 게 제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비슷한 피해를 겪는 사람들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사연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